반갑습니다. 지식팝콘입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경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충전 중 나도 모르게 내 폰 속 모든 정보가 빠져나간다. 이거 믿기 힘들죠? 하지만 실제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특히 배터리 없을 때 카페, 지하철, 쇼핑몰 등에서 무료 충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우리 시니어님들 그리고 가족분들까지 꼭 보셔야 할 영상이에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공공장소에서 충전이 위험한지 실제 사례, 전문가의 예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쉬운 설명으로 준비했으니 초등학생도 따라할 수 있어요. 우리 소중한 개인정보 지키기 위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팝콘입니다. 오늘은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혹시 카페, 지하철역, 쇼핑몰에서 배터리 없다고 무료 충전 포트 쓰신 적 있나요? 그 USB 충전 포트 하나가 내 스마트폰의 모든 문을 열어버릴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실제로 juicejacking이라는 해킹 방법이 존재합니다. 이건 USB 케이블이 단순히 전기를 공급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 전송 통로도 되는 걸 악용한 기법이에요. 해커가 설치한 충전 포트나 케이블을 통해 내 사진, 연락처, 문자, 심지어 금융 앱 정보까지 흘러나갈 수 있어요. 전문가들은 공공장소 충전 포트는 누가 관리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경고합니다. 우리 시니어님들, 스마트폰이 편리해질수록 이런 위험도 커진다는 걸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 영상에서 진짜 안전하게 충전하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이 juicejacking이라는 해킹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USB 케이블은 전기만 오가는 게 아니라 데이터도 오갑니다. 해커는 여기에 악성 코드가 심어진 포트를 설치해 놓을 수 있어요. 우리가 모르는 사이 스마트폰을 충전할 때 동시에 악성 코드가 깔리는 거죠. 이렇게 설치된 악성 코드는 내 사진, 주소록, 문자 메시지, 앱 정보까지 몰래 빼갑니다. 또 다른 버전은 내 스마트폰을 원격에서 조종할 수 있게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공공장소에서 충전 포트가 무료라고 방심하는 게 문제입니다. 누가 설치했는지 알 수 없으니 해커 입장에서는 너무나 쉬운 공격 루트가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수많은 피해 사례가 보고되었어요. 그래서 보안 전문가들은 공공장소 USB 포트 사용을 가급적 피하라고 강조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대체 어떻게 하면 안전한지까지 설명드릴 거예요. 실제 사례 하나 들어볼까요? 미국의 한 공항에서는 무료 충전 스테이션이 해킹당해 수천 명이 피해를 본 적이 있어요. 피해자들은 몰랐지만 USB 포트가 해킹 장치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스마트폰을 꽂는 순간 연락처, 사진, 심지어 메일 앱 정보까지 유출됐습니다. 이 피해자들은 전혀 이상한 알림도 못 받았어요. 왜냐면 해커가 만든 악성 코드가 너무 교묘하게 숨어 있었거든요. 또 다른 사례로는 커피숍에 놓인 무료 충전 케이블이 문제였습니다. 누군가 일부러 케이블 자체를 감염시켜 놓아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꽂았다가 해킹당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이 무료니까 편안해하고 아무 케이블이나 쓰다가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가족이 피해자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면 진짜 무섭죠. 그래서 전문가들은 충전할 땐 내 케이블을 사용하고 공공포트는 피하라고 조언합니다. 이제부터는 이런 위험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렇다면 왜 USB 포트 하나가 이렇게 위험할까요? USB는 단순히 전기선이 아니라 데이터선을 포함합니다. 스마트폰 제조사들도 이걸 알고 데이터 전송 허용 여부를 묻는 알림을 띄우죠. 하지만 일부 악성 장치들은 이 승인창 없이도 데이터를 읽어내는 방식으로 설계됐습니다. 심지어 USB-C 규격의 경우 전력 공급량이 크고 데이터 전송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해커 입장에서는 더 좋은 표적이에요. 또 최신 스마트폰들은 사진, 위치 정보, 앱 로그인 정보가 한 곳에 다 모여 있어서 한번 뚫리면 피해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해킹은 단 몇 초 만에 이뤄질 수 있어요. 카페에서 잠깐 충전했는데 해킹 코드가 깔리고 집에 돌아와서도 내 스마트폰이 계속 정보 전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USB 포트를 아예 사용하지 말고 콘센트용 어댑터를 쓰라고 강조합니다. 이건 전기만 공급하고 데이터는 막아주니까 훨씬 안전해요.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안전한 충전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제일 좋은 건 내 충전기를 꼭 챙겨 다니는 겁니다. 카페나 지하철에서 충전할 땐 벽면 콘센트나 220V 전기 코드를 이용하세요. 이 방식은 데이터가 오갈 일이 없습니다. 둘째, USB 충전이 꼭 필요하다면 데이터 차단 어댑터를 쓰세요. 이건 데이터 라인을 아예 끊어주고 전기만 통하게 해줍니다. 가격도 몇천 원에서 10,000원 정도로 저렴해요. 셋째, 공공장소에 있는 낯선 케이블은 절대 쓰지 마세요. 누가 놓고 간 케이블일 수도 있고 일부러 해커가 심어놓은 케이블일 수도 있어요. 넷째, 스마트폰을 최신 업데이트 상태로 유지하세요. 최신 보안 패치가 있어야 악성 코드 설치를 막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스마트폰에 설치된 앱 권한도 자주 점검하세요. 이렇게 하면 해커가 침투해도 내 정보를 훔치기 훨씬 어려워집니다. 꼭 실천해보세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우리 가족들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에서는 스마트폰이 너무 복잡하다 보니 경계심이 적어요. 무료 충전 포트 보면 어머 편하다 하고 바로 꽂으십니다. 하지만 해커는 이런 심리를 노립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게임하다가 배터리 없으면 아무 포트에 꽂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보신 내용 꼭 가족들과 공유하세요. 아들, 딸, 손주, 부모님까지 다 같이 봐야 합니다. 스마트폰은 우리 일상에 중요한 정보가 다 들어있어요. 연락처, 사진, 카드번호, 은행 앱까지. 이게 한번 털리면 피해 복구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우리 가족이 해킹 피해자가 되지 않도록 오늘 알려드린 안전한 충전법 꼭 전파해주세요. 이게 진짜 가족 사랑입니다. 그리고 혹시 난 이미 공공장소에서 충전 많이 했는데 어떡하죠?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일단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점검하고 예방하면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첫째, 스마트폰에서 설치된 앱 목록을 살펴보세요. 모르는 앱이나 이상한 앱이 있으면 바로 삭제하세요. 둘째, 보안 앱을 이용해 정밀 검사하세요. 무료로 제공하는 앱도 많고 악성 코드가 있으면 바로 알려줍니다. 셋째, 스마트폰을 최신 OS로 업데이트하세요. 제조사들은 보안 취약점을 계속 개선합니다. 넷째, 금융앱, 메신저 앱의 비밀번호를 바꿔주세요. 특히 중요한 건 2단계 인증을 꼭 설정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는 낯선 충전 포트는 절대 사용하지 않기로 약속합시다. 이렇게 차근차근 점검하면 피해를 예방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은 충전 중 나도 모르게 내 폰 속 모든 정보가 빠져나가는 사건을 이야기했습니다. 무료 충전 포트 하나가 내 스마트폰을 해킹 도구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충격적이죠. 그래서 전문가들이 절대 공공장소 USB 충전 포트를 쓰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대신 내 충전기를 챙기거나 콘센트 충전을 하고 꼭 필요하면 데이터 차단 어댑터를 쓰세요. 또 스마트폰은 최신 상태로 유지하고 앱 권한도 수시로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시니어님들께 꼭 당부드리고 싶어요. 오늘 배운 내용 가족들에게 알려주세요. 이게 나와 내 가족의 개인정보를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보안 꿀팁과 유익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 테니 채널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